최근 가짜 뉴스와 허위 선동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수산물 업계에 대한 지원 역시 신속하고 과감하게 추진하겠습니다. 근거 없는 괴담과 선동에는 적극 대응하고 금년 중 추가로 예비비 팔백억 원을 편성하여 우리 수산물 소비를 촉진하겠습니다.
지금 과학적으로 지금 볼 때 우리 정부의 이 문제에 대해서 임하는 태도는 너무나 비과학적이고 오히려 종교적이다 할 정도입니다. 왜 그렇게 일본의 입장에 대해서 종교적으로 그렇게 추정하는 겁니까?
김상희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예.
이, 이 문제에 대해서 객관적 접근이, 민족 감정적 접근이 아니라 객관적 접근이 중요할 것 같고, 유엔 산하기구인 아이에이이에이가 문제 없다고 한 거기 때문에 가봐야 말짱 도루묵이 안 돼요. 그러니까 민주당은 아이에이이에이 결론을 민주당은 아이에이이에이 결론을 부정하기 때문에 저런 말씀을 하시는데 한국 정부는 아이에이이에이 결론을 부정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한 주간의 여론 흐름 짚어보겠습니다. 배종찬 인사이트케이 소장, 이은영 휴먼앤데이터 소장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배 소장님, 윤석열 대통령 지지율이 갤럽, 엔비에스, 알엔서치에서는 하락했고 리얼미터에서는 상승했습니다.
예.
한 주간 지지율 흐름 전체적으로 어떻게 봅니까?
이념 전쟁이 대통령 지지율을 조금 끌어내렸다, 이렇게 분석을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만큼 또 중도층도 있겠지만 또 이공삼공 세대, 그리고 수도권에서 최근에 홍범도 장군의 흉상 이전, 철거 이전 논란, 그리고 또 이런 이념 전쟁과 관련된 대통령의 발언이 영향을 미친 것으로 보입니다.
네.
최근에 전화면접조사, 그러니까 전화면접조사의 경우에는 대통령의 지지율이 그래도 한 삼십 퍼센트대 중반까지는 유지가 됐었거든요.
네.
근데 엠비에스 여론조사의 경우에는 이 주 간격으로 실시되는데 오 퍼센트포인트나 내려왔고, 한국 갤럽의 경우에는 뭐 큰 변화는 없습니다. 일 퍼센트포인트가 내려왔는데 대체로 이런 이유들이 뭐 큰 폭의 영향은 아닐 수가 있을지 몰라도 최근에 있어서의 이념 전쟁이 영향을 준 것으로 분석됩니다.
네. 네. 이은영 소장님, 갤럽 조사를 보면 윤석열 대통령의 부정 이후 일 위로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 문제가 꼽혔습니다.
네. 네.
근데 지지율에는 뭐 큰 변화가 없었거든요. 일 퍼센트포인트 정도인데 이건 어떤 배경으로 보세요?
네. 일단은 이 핵, 어, 오염수, 후쿠시마 오염수 문제와 관련해서는 대체적인 그 숫자들이 매우 안 좋아요. 그런데 이, 그러면 이제 대통령 지지율이 좀 더 떨어져야 될 것 같은데 지금 현재 한 삼십 퍼센트 주, 초중반이 유지되는 거는 일단 이게 좀 미래 위협 과제라는 점을 꼽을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당장 나의 어떤 이해에 영향을 주는 이슈가 아니라 약간 미래 세대에게 좀 아주 안 좋은 이슈다 이런 생각을 갖는 것 같고요. 그다음에 지금 취임초라는 배경도 굉장히 좀 중요하게 작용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취임 초에 대통령 지지율이 너무 많이 빠질 경우에는 좀 위험할 수 있다. 경제라든지 모든 국정 운영에 좀 동력이 너무 빠지면 안 된다. 어차피 내년에 총선이 있으니까 어, 지지층, 보수층에서는 좀 결집한 상황이고 중도층에서는 조금 더 이 미래 위협 과제 또 글로벌 환경 이슈가 이슈에 대해서 어떻게 대처하는지 좀 더 지켜보겠다. 이런 흐름인 것 같습니다.
배종찬 소장님, 갤럽 조사를 보면 윤석열 대통령 지지율이 지지층인 핵심 지지층이라고 하죠.
네.
대구 경북 지역 또 육십 대에서도 빠지는 모습인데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 여파인지 또 핵심 지지 기반에서 지지율이 빠졌을 경우 이건 어떻게 해석을 해야 할까요?
네. 뭐 최근에 이념 전쟁이라 봐야 되겠죠.
네.
그러니까 더 집중해야 될 일이 있는데 하는 게 이제 어, 대통령의 핵심 지지층인데, 제가 이제 대구 경북 TK 지역의 지역 방송에도 출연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쪽에 여론 동향을 파악을 해보니까 참 독립투사들이 많은 동네예요.
네.
국채 보상운동을 했던 곳도 대구인데, 근데 왜 이걸 너무 과할 정도로 어, 많이 논의가 되고 이 논란이 되는 것에 대해서 대구 경북에서도 상당히 우려가 많다고 합니다, 실제로. 그러다 보니까 실제 보시면 화면을 보시면 아주 큰 폭은 아니에요.
네.
그래서 이제 지지층들도 더 중요한 일이 있는데 하는 이런 반응이 있는 것이죠. 이거 민생으로 우리가 더 민생 전쟁을 치러야지 이념 전쟁을 치를 일은 아니다.
네.
이런 어떤 메시지를 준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 소장님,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 여론조사를 보면 갤럽 엔비에스에서는 국민 열 명 중 일곱 명 이상이 오염수 방류가 걱정된다, 해로울 것이다 라는 응답이 있었고, 그렇다면요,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가 내년 총선이라든가 향후 정치권에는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네. 네. 이게 이제 대체로 걱정된다라든지 또는 이제 해로울 것으로 생각한다. 약간 이게 추가, 굉장히 좀 주관적인 전망들을 하는 응답 형태이긴 하지만 그래도 칠십 퍼센트가 넘는 수준으로 지금 나왔어요. 이게 지금 일본에서도 그 품평 피해라고 해서 이게 좀 소문에 의해서 실제 발생하지는 않았지만 좀 그 꺼려지거나 위험도를 느끼는 이런 형태의 지금 심리적인 그런 위협을 느끼고 있다. 이렇게 좀 해석할 수가 있고, 그래서 그렇다 보니까 이게 직접적으로 이제 지지율에 바로 영향은 주진 않지만 민심에는 계속 그 안 좋은 형태로 깔려 있는 그런 모습을 띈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일본 어 그 일단은 이게 또 방류가 중단될 수 있다라는 가능성도 좀 국민들은 생각을 하는데, 이제 그렇게 되려면은 그 정부의 태도가 지금보다는 더 적극적이어야 된다 이런 생각들을 좀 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네. 배 소장님, 성일종 국민의힘 의원은 오염수 방류에 대한 우려가 칠십 퍼센트 이상 나온 것에 대해서 여론조사 결과들의 그 여론조사 문항이 잘못된 것이다 이렇게 밝혔는데요.
네. 네. 음.
실제 그런 측면이 있는 건지요?
동의하지 않습니다.
네.
동의하지 않는 이유가 그러면 이제 여론조사라는 것이 과연 무엇을 측정하려고 하는 것인가? 그러니까 우리 국민들에게 일본 오염수에 대해서 방류냐, 방류 아니냐, 방류하느냐 아니냐를 물어보면 우리 국민들이 당연히 방류 안 하는 걸 원하겠죠. 그다음에 심리적으로 불안하냐, 불안 안 하냐 이러면 심리적으로 불안하다고 이야기하겠죠. 그걸 막을 길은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여론조사에서 중요한 것은 국민들은 이성적으로 또는 감성적으로 본능적으로 답변을 하는데 이제 성일종 의원이 이, 이 묻고 싶었던 부분이 이런 부분이겠죠.
네.
그래도 과학적으로 방류하고 있다면 조금 수치가 차이가 나지 않겠나. 그런 약간의 수치가 차이가 있을지는 몰라도 근본적으로 국민들의 판단에 큰 변화는 없는 거죠. 다만 여기서 중요한 것은 그렇다고 해서 우리 국민들이 수산물, 특히 이제 우리 국내에서 생산된 수산물입니다. 이 부분을 먹고 안 먹고는 그거는 또 어, 불안감과 일본의 방류 여부와는 또 다른 이야기일 수가 있는 것이겠죠.
네. 이 소장님, 후쿠시마 오염수 명칭을 두고도 여야가 지금 신경전을 벌이고 있습니다.
네. 네.
국민의힘이 처리수로 명칭 변경을 검토하겠다고 했고 이재명 대표는 창씨 개명이 떠오른다고 공박하는 등 야권 반발이 있는데요.
네.
후쿠시마 오염수 명칭에 대한 여론은 어떻습니까?
일단 이게 처리수를 지금 현재 우리 정부는 오염 처리수로 바꾸자 이렇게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그 일본은 이제 처리수로 얘기하고 있는데 국민들이 볼 때는 이거 자체가 후쿠시마 핵 원전의 폭발 이후에 나온 어떤 거기서 나오는 폐기물들, 근데 그게 지금 현재 어떤 상황인지 모르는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거를 뭐 오염수로 처, 어, 표기를 하든 처리수도 표현을, 하, 표현을 하던 간에 이거는 좀 그 눈 가리고 아웅하는 시기다. 보다 근본적인 대책을 필요로 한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할 것 같거든요. 일본 여론조사에서도 보면은 이 지금 현재 상황에 대해서 어, 좀 정부의 좀 더 적극적인 설명이 필요하고 지금 너무 불충분하다는 의견이 팔십 퍼센트 정도 나왔는데 우리 그 국민들도 비슷하게 좀 생각할 것 같습니다.
네. 배 소장님, 국방부가 육산의 홍범도 장군을 포함한 항일 독립영웅 오인의 흉상 철거 이전하는 걸 두고도 논란인데요.
네.
국민, 국민 육십 퍼센트 이상이 철거에 반대하는 입장을 나타냈는데 이 문제들이 이념 논쟁으로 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향후 정치권에 어떤 영향을 줄까요?
그러니까 지금 대통령 지지율이 내려간 것의 원인을 제가 이념 전쟁으로 설명을 드렸거든요. 앞서 이제 출연을 했던 김병민, 김병민 최고위원이 그 이념은 경제다.
네.
그러면 그 이념이 경제라는 의미로 해석되도록 국민들이 알아들을 수, 알아먹을 수 있게 해줘야 되는 것이거든요. 그렇지 않았다라는 거죠.
네.
지금 화면에 전체 여론도 보실 수 있습니다만 대구 경북 지역의 여론도 지금 아마 화면으로 바로 보실 수가 있을 텐데 심지어는 TK, 피케이 지역에서도
네. 영남 지역에서도 뭐 반대 의견이 압도적으로 높게 나오네요.
압도적으로 높아요. 그래서 이건 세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네.
첫 번째로는 역사적인 혼돈, 우리가 알고 있는 홍범도 장군 얼마나 대단한 분입니까? 국사교과서에서 배웠죠. 또 봉오동 전투라는 영화, 영화, 영화를 또 보고서 우리가 감동을 했죠. 그럼 지금 와서 봉오동 전투라는 영화의 이름을 봉천동 전투로 바꿀 겁니까? 이건 아닌 것이거든요.
네.
그러면 만약에 적어도 육사에는 좀 안 되겠다, 이게 독립기념관으로 가는 게 좋다면 여기에 이 검토할 시간이 있어야 되겠죠. 자, 이런 이런 걸 통해서 우리가 좀 검토해보자는 어, 공론, 공론화 시킬 수 있는 것을 제안합니다. 그리고 합리적인 설득 과정이 있어야 되겠죠. 좀 면밀히 들여다봤더니 이러이런 이유가 있고 역사학계에서도 논의해보고 그 논의의 결과를 통해서 결정을 내린다면 국민들이 흡수가 될 텐데 그냥 이전입니다.
네.
이전, 소련 공산당 이래버리니까 이게 국민들이 흡수가 안 되는 거죠.
이은영 소장님, 여권이 홍범도 장군 흉상 이전, 그 정율성 공원 반대 등 이념 논쟁을 벌이고 있는데 중도층이 많은 수도권에서는 어떤 영향을 줄까요?
네. 네.
지금 뭐 일단 집토끼를 지키기 위한 배경이냐 이런 해석들이 있잖아요.
네, 일단 근데 지금 전체적으로 보면 현안을 중심으로 놓고 보면 어, 후쿠시마 오염수 문제가 민심에 좀 연결을 시키는 가장 중요한 이슈고, 그거 외에 이제 이 홍범도 장군 흉상 이전하고 해병대 수사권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근데 지금 그 어, 대통령의 발언이나 이런 걸 보면은 지금 중도층이 많은 상황인데 여기를 진보 보수로 좀 어, 이념 정체성 논란을 가지고 이걸 조금 더 나눠서 지금 대통령 지지율이 한 삼십 퍼센트 초중반이잖아요. 이 중도의 사이즈를 보수로, 진보 보수로 나눠서 이걸 조금 더 갖고 와서 그 대통령을 지지하는 그 사이즈를 더 키우겠다, 지금 이런 관점인 것 같은데, 근데 이게 지금 그 홍범도 장군 흉상 이전이나 이런 거는 사실 문재인 정부 때 문재인 대통령이 카자흐스탄 대통령과의 협력을 통해서 가져왔고 그거에 대해서 모든 국민들이 다 환영을 했던 사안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이념 정체성으로 이게 이 이슈가 나눠지는 게 아니고 오히려 왜 이거를 지금 문제를 삼느냐. 오히려 대구 경북에서도 이 흉상 이전에 대해서 반대 의견이 더 높게 나타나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생각하는 것만큼 중도층이 표밭으로 오는 그런 흐름은 아니다.
네.
이렇게 좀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배종찬 소장님, 해병대 전 수사단장인 박정훈 대령에 대한 사선 구속영장이 기각이 됐습니다.
예. 예.
박 대령은 고 채상병의 수사 외압 의혹을 주장하고 있는데요. 향후 정치권의 이 문제가 미칠 영향은 어떻게 보세요?
그렇죠. 큰 폭은 아닌데 지금은 워낙 말씀드리지만 거듭 강조드리지만 진영 간 대결 구도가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이슈들이 하나 둘 쌓이게 되면 누적되게 되면 영향을 주는 것이거든요. 지금 중도층도 그렇고 또 지지층도 그렇고 해병대 내에서도 고개를 갸우뚱해요. 그러니까 지금 이해가 안 되는 것이 왜 이 부분이 핵심이 뭘까? 과연 이첩이냐, 항명이냐, 또 군사법원 문으로 들어가느냐, 군 검찰 쪽을 거쳐서 들어가느냐, 이게 핵심이 아니거든요.
네.
진정 핵심은 채상병이 왜 순직을 했느냐, 왜 순직을 했느냐, 그 이유가 핵심이거든요. 그걸 밝히면 되는 거예요. 그걸 밝히면 국민들 누구나 공감합니다. 여야 누구나 공감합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박정훈 수사단장에 대해서는 부대, 부대 내에서 뭐 이런저런 결정할 사안들이 있겠죠. 여기에 대해서 또 박정훈 전 수사단장 측에서는 반박을 할 내용이죠. 하지만 핵심은 채수근 상, 어, 이름을 가급적이면 유가족들이 거론하지만 최상병에 대한 이 순직에 대한 사유가 뭐냐, 이것을 밝히는 게 핵심이라는 것이겠죠.
네. 이은영 소장님, 박정훈 대령의 구속 반대에 대한 탄원이 하루 만에 만 칠천여 명이 동참할 정도로 이 관심이 뜨겁습니다.
네. 네.
일각에서는 무리한 수사에 대한 비판도 나오고 있는데 박 대령 수사에 대한 여론은 어떻게 나오고 있습니까?
일단 이게 사전 구속영장이 구, 어, 기각될 거라고는 예측들을 다 못했는데 기각이 됐어요. 그리고 그, 서, 그 과정에서 보여준 어떤 해병대 그 전우회라든지 그 팔각모 사나이 이런 것들이 국민에게 굉장히 좀 청량감을 줬거든요.
네.
최근에 그 여론조사를 보면은 미디어 토마토가 뉴스토마토 의뢰를 받아서 팔월 십사일에서 십육일 조사한 거, 조사한 내용이 있습니다. 수사 외압이 있었다는 의견이 오십칠 점 삼 퍼센트고 없었다는 게 이십사 점 사 퍼센트인데요.
네.
잘 모르겠다가 십팔 점 삼 퍼센트나 나옵니다. 이십 대의 경우에는 잘 모르겠다는 의견이 이십팔 점 육 퍼센트나 나오는 반면에 사십 대, 사십 대에서는 외압이 있었다는 의견이 칠십오 점 팔 퍼센트, 서울에서는 육십일 점 팔 퍼센트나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지금 이 해병대 수사 사안도 약간 정체성 논란으로 좀 비슷, 정체성 논란과 좀 같은 부류로 묶일 수가 있긴 한 이슈지만 어, 서울이나 또 사십 대 이상 중장년층에서는 이 문제를 어, 이게 좀 상당히 이상하다. 이게 외압이 실제 있었던 것이 아닌가라는 직관적인 그런 시각으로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정당 지지율 살펴보겠습니다.
예.
배종찬 소장님. 어, 여론조사 기관마다 각기 다르게 나타나고 있는데 민주당 지지율만 놓고 봤을 때 갤럽 조사에서는 이십칠 퍼센트로 윤석열 정부 출범 이후 최저치를 나타냈고요. 알엔서치에서는 역대 최고치로 또 오십 퍼센트를 돌파했습니다. 이게 시청자분들이 참 헷갈릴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이게 믿고 싶고 보고 싶은 것만 보라 뭐 이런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예.
뭐 이거 너무 대조적인 건 아닌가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 어, 시사 스페셜의 뉴스 스페셜, 시사 스페셜에 계속 제가 스페셜하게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만 이게 뭐냐, 무응답 비율의 차이다.
네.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조사 방법의 차이인데 자동응답 조사와 전화 면접 조사. 전화 면접 조사는 면접을 직접 물어보니까 무응답 비율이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동응답 조사는 잘 응하지 않은데, 그래서 응답률이 낮은데 이들은 대체적으로 적극적인 응답자층이 참여하면서 정당 지지율도 더 적극적으로 표명을 하는 것이거든요.
네.
그래서 이른바 전화 면접 조사, 방금 전에 갤럽 조사의 더불어민주당 이십칠 퍼센트에는 샤이 진보가 있겠죠. 샤이 진보가 이 이십칠 퍼센트에 포함이 되지 않은 것이고, 지금 알엔서치의 오십 퍼센트 육박하는 이 비율에는 샤이 진보, 샤이 진보까지 대통령의 부정평가까지 포함이 돼 있다. 이렇게도 이해가 잘 안 되실 거예요. 그래서 지금 여론조사를 보면 대통령의 지지율은 자동응답이든 전화면접이든 별 차이가 없어요. 국민의힘 지지율도 별 차이가 없어요. 그런데 침묵의 나선 이론이라서 엘리자베스 노엘라 노이만 교수의 이 침묵의 나선 이론은 야당이 지금은 전반적으로 사회의 어떤 주도권상 다수가 아닐 수가 있기 때문에 응답할 때 위축될 수 있다. 그래서 전화 면접에서의 비율이 좀 줄어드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결국 샤이, 아, 샤이 진보입니다. 샤이 진보의 차이가 이렇게 발생하는데 과연 이들이 내년 총선에서 투표소에 나올 것이냐. 또 하나는 각각 다른 조사 방법을 어, 두 개를 놓고 비교하기보다는 한 조사의 추세를 쭉 보시는 것이 더 어, 적절하고 타당할 수 있다라는 말씀도 함께 드립니다.
이 질문 제가 이은영 소장님께도 드려야 될 것 같은데 이게 좀 웬만해야 되는데 뭐 일, 이위가 다를 뿐만 아니라 이 너무 지지율 차이가 크잖아요.
네. <laughs> 네. 방향성도. 네, 네.
참 이해하기가 만만치 않을 것 같아요.
지금 이제 배 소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그 무당층의 사이즈가 전화면접 조사 훨씬 많고 에이아르에스는 고관여층이 하다 보니까 무당파층이 적거든요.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차이가 이 조사 시점과 관련해서 그 갤럽 자료는 이재명 대표가 단식을 발표한 그 즈음에 이미 조사가 좀 마무리된 오후쯤에 이제 이게 알려져가지고 마무리된 즈음에 이게 좀 조사 결과가 나와서 단식이 좀 반영이 안 됐고 이 알엔서치 자료는 단식이 좀 반영이 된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민주당 지지율이 좀 큰 폭으로 상승을 한 것 같고 특히 이제 알엔서치 자체적으로 이 분석한 내용을 보면은 여성층에서 민주당 지지가 사십구 점 이에서 오십삼 점 육으로 뛰어 올랐다 이렇게 분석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 단식이 그 이제 이재명 대표가 원래 이제 팬덤층이 있다 보니까 그 여성층, 고령, 중, 장년 여성층을 굉장히 좀 심금을 울리는 그런 이슈가 되어버렸다.
네.
그래서 이제 당 지지율이 올라간 걸로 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글쎄, 뭐 저는 어, 이재명 대표의 단식보다는 앞서 말씀드렸던 대로 조사 방법의 차이에 따른 영향이 더 크다고 보고 이 부분에 대해서도 조사연구학회나 또는 중앙선거 여론조사심의위원회나 또 통계학계에서 뭐 필요하면 사회학계까지 연구해서 좀 검토해서 의견을 내주면 좋겠는데 많은 경우 제가 요구를 하고 있지만
배 네. 나, 남들한테 돌리지 마시고 두 분께서 좀 연구해서 이 자리에서 좀 시청자들 헷갈리지 않는 좀 명확한 그런 분석 데이터를 줬으면 좋겠습니다.
자중하겠습니다.
엠비에스에서 조사한 양당 대표의 직무수행 평가에 대해서 응답자 과반 이상이 부정적이라고 했는데요. 긍정평가를 살펴보면 이재명 대표가 삼십삼 퍼센트, 김기현 대표가 이십팔 퍼센트인데 양당 대표 지지율이 향후 지지율 또는 뭐 총선에 미칠 영향은 어떻습니까?
결국 총선은 중도층 싸움이다. 그러니까 극도로 혐오 정서가 번져 있는 이 정치권에 그러니까 어, 김기현 대표가 고작 이십팔 퍼센트 긍정입니다. 그리고 이재명 대표가 불과 삼십삼 퍼센트의 긍정이라면 극도로 지금 국민들 유권자가 보고 있는 것은 대실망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결국 두 정당 모두 지금 진영 간 대결 구도에 사로잡혀 있는데 이게 답이 아니다.
네.
중도를 조금이라도 끌어올 수 있는 게 뭐냐. 그렇다면 이재명 대표는 단식이 아니라 단식 외에 중도층의 마음을 끌어들일 수 있는 게 뭐냐. 김기현 대표는 그저 윤석열 대통령의 국정 운영에 따라가는 것만 아니라 국민의힘이 집권 여당으로서 내놓을 수 있는 이 쇄신 또는 획기적인 정책은 뭐냐. 사실 이 싸움이 중요하다고 봐야겠죠.
네. 이 소장님, 이십팔 일, 지난 이십팔 일이죠.
네.
이재명 대표가 취임 일 주년을 맞았습니다.
네.
미디어 토마토 조사를 보면 국민 삼십구 점 구 퍼센트가 칠십오 퍼센트 이상의 점수를 줬고 삼십일 점 칠 퍼센트는 이십오 점 미만으로 평가를 했습니다.
네.
이재명 대표의 일 년은 어떻게 보시나요?
일단은 그 대표 직무수행 평가를 보면은 이게 이제 이재명 대표 한 삼십삼 퍼센트 나왔고 그다음에 그 여당인 김기현 대표는 이십팔 퍼센트 나왔어요. 그러니까 그런 관점에서 보면은 어, 여당 대표보다는 이재명 야당 대표가 조금 더 평가를 받고 있다. 부정평가는 거의 비슷한 수준이었지만 어쨌든 그래서 지금 삼십구 점 구 퍼센트 거의 사십 퍼센트가 칠십오 점 이상을 줬다라는 거는 여러 가지 그 사법적 리스크와 그다음에 다섯 번의 소환 조사 속에서도 어쨌든 선방을 한 결과라고 국민들은 평가한다. 이렇게 좀 정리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어쨌든 지금 대통령과 여당, 야당 대표 모두 중앙 정치를 좀, 어, 오랫동안 한 그런 정치인들은 아닙니다. 그런 점에서 보면은 지금 좀 정치가 실종되어 있고 그리고 대표와 대통령이 야당 대표와 대통령이 한 번도 지금 만나지 않은 상황에서는 이 정도면은 아쉬움은 있지만 좀 적정하게 국민들은 보고 계시다 이렇게 좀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배 소장님, 이재명 대표가 팔월 삼십일일부터 무기한 단식에 돌입했습니다.
네.
오늘이 나흘째인데요. 과거 정치인들의 단식을 보면은 뭐 국면 전환이라든가 상징하는 바가 컸잖아요.
예.
이 대표의 이번 단식 향후 총선 등과 맞물려서 민주당 또 정치권에 어떤 영향을 줄까요?
우선은 민주당 지지층이 조금은 더 결집을 할 겁니다.
네.
위기 국면이 됐기 때문에. 하지만 단식이라는 것은 방금 전에 정운갑 앵커에서 말씀드렸듯이 어떤 극적인 상황이 뒤따라야만 그 단식의 정치적 효과가 나올, 나올 수 있는 것이거든요.
네.
앞서 이제 김병민 최고위원이나 조상호 변호사가 나와서 코너에서 발언을 했지만 관련해서 어떤 뭔가가 상호작용이 이루어질 것이냐.
네.
윤석열 대통령은 거의 반응을 보이지 않을 가능성이 높을 겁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재명 대표가 요구하고 있는 것이 윤석열 대통령 사과하라, 그리고 국정운영 제대로 해라, 이 이야기인데 이 요구에 대해서 윤석열 대통령이 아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 사과합니다. 반성합니다. 그렇게 답변할 가능성은 높지 않거든요.
네.
결과적으로는 또다시 이것이 진영 간 묻혀서 오히려 이재명 대표의 지금 단식이 내부 결집의 효과는 더 크겠지만 외연을 확장하는 데는 결국, 결국 제한적일 수밖에 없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결국 총선을 본다면 수도권, 또 엠지세대, 무당층의 지지를 주는데 이들을 향해서 다수당인 더불어민주당이 어떤 혁신적인 공약이나 정책을 내놓을까.
네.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한 축으로 존재해야 효과가 나타날 수 있겠죠.
이 소장님, 여론조사들을 보면 이재명 대표 체포동의안 국회 표결에 대한 의견 뭐 찬반이 팽팽한 것으로 나오는데요.
네. 네. 그렇습니다.
이번 단식이 체포동의안 표결에 영향을 줄 것이라는 전망이 나옵니다. 이 점은 어떻게 보세요?
네. 일단은 그 소환 시점이 지금 계속 조율되지 못하고 이러다간 결국 무산될 수도 있다라는 전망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단식이 체포동의안 그 시점과 관련해서는 굉장히 불투명하게 만들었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고, 지금 그 당대표의 체포동의안을 반대해야 된다라는 의견이 이제 사십육 점 팔 퍼센트인데 민주당은 이게 팔십 점 이 퍼센트까지 올라가요. 그래서 상당히 단식이 그 지지층의 결집을 굉장히 큰 폭으로 가져왔다 이렇게 좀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네. 배 소장님, 국민의힘 내 수도권 위기론 때문일까요?
네.
김기현 대표가 천하람 당협위원장 만났잖아요.
예.
이준석계를 뭐 끌어안으려는 것이냐 이런저런 해석이 나오는데 어떤 효과가 있을까요?
이걸 얼마나 진정성 있게 파격적으로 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그렇게 해야만 되는 것이고요. 선거라는 것은 외연 확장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다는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엠지세대 또 수도권의 호남의 이 유권자들을 흡수하기 위해서는 또 호남에 또 더 적극적으로 다가서야 되는 것이고요. 결과적으로는 이런 것들이 이제 얼마나 실제 결과로 나타나느냐.
네.
천하람 위원장도 중요하겠지만 이준석 전 대표와 관련해서 얼마나 관계 개선이 이루어지느냐가 앞으로 이 세대 또 수도권 전략의 이 또 외연 확장에 상당히 중요한 국민의힘의 과제라고 봐야 되겠죠.
네. 이은영 소장님, 이준석 전 대표는요, 그 수도권 이규론에 대해서 정권 심판론이 가까워졌다면서 대통령 지지율이 최소 사십사에서 사십오 퍼센트는 나와야 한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이 분석에 동의합니까?
네. 네. 어, 저도 동의하고요. 이준석 대표 지금 이 이야기를 계속하면서 내년 총선에서 여당 의석수 백 석 정도로 예측을 했어요. 그리고 만약에 자기가 노원을 자기 원래 나오고, 나오려는 지역에서 못 나오게 된다면 대구 동구 을에 출마할 수 하겠다라는 의견이 이제 주변 그 정치권 주변에서 관측으로 나오고 있는데요. 만약에 동구로 나가게 된다면은 이게 대구 이 동굴만 여기는 유승민 의원 지역구인데요.
네.
여기만 다니지는 않을 것 같아요. 여기가 윤핵관들이 많이 있는 지역이다 보니까 대구를 다 돌아다니면서 굉장히 흔들어 놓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그 이 빨리 수도권 실체론을 인정하는 게 이준석 대표의 분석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번 주 핵심 한 가지 짚으면요.
네, 제가 지금 이재명 대표 단식도 있고 그다음에 어, 이동관 위원장의 어떤 행보가 있느냐. 또 하나는 윤석열 대통령이 이제 대통령 순방하는데 그것도 정치권에 어, 영향을 줄 것으로 보입니다.
네.